2차 북미정상회담이 오는 27일과 28일 베트남에서 열릴 예정인 가운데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교회협은 논평에서 2차 북미정상회담을 통해 한반도 비핵화와 대북제재가 해제되길 바란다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와 동북아시아의 평화체제를 구축하기 위한 구체적인 합의가 이루어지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지난 8일 청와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북한 해외식당 종업원 문제 해결을 위한 범시민 대책회의를 하고 평양시민 김련희 송환 촉구 모임 등과 함께 북한 주민의 인도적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교회협은 기자회견에서 박근혜 정부 당시 김련희 씨를 비롯해 중국 저장성 북한 식당 종업원들의 탈북이 유인 납치임이 드러났음에도 조치가 취해지지 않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판문점 선언에서 인도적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밝힌 만큼 문제 해결을 위한 적극적인 노력을 해줄 것과 사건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피해자의 원상 회복을 요청했습니다.